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KNS 2차전지 관련주인데요. 내용을 하나씩 보니까 정말 괜찮은 공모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다섯째 주 공모주 일정이고요. KNS 화요일까지 청약이 진행됩니다. LS 머티리얼즈는 금요일부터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화요일에는 AS텍, 그리고 에이텀은 금요일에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KNS 기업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통형 CID 장비 그리고 BMA 자동화 설비를 전문으로 제조한다고 합니다. 이 CID와 BMA를 납품하는 게 아니라 자동화 설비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자동화 설비 납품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납품한 자동화 설비를 가지고 고객사가 이걸 만들어서 LG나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SDI 같은 곳으로 납품하게 되겠죠. 자, 요즘에는 원통형 배터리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전기차 배터리에는 타입이 있는데 이 회사마다 사용하는 배터리 타입이 다른데요. 특히 이 원통형은 테슬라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현재 가장 차량이 많이 팔리고 있는 테슬라 덕분에 원통형 관련된 이제 배터리 관련된 업체들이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앞에 부분 보이시죠? 이게 바로 CID라고 하는 건데요. 원통형 배터리에서 이 폭발을 방지하는 CID라는 부품이 아주 핵심적인 부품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다섯 가지 구성 요소들을 순서대로 용접해서 만든다고 하는데요. 압력을 먼저 느끼게 되면 이 CID가 전류를 차단해서 추가적인 화재를 방지하는, 폭발을 방지하는 그런 중요한 부품이라고 합니다. BMA 같은 경우는요, 배터리 팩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라고 하는데요. 전기차 자동차는 배터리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이런 배터리들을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제 같이 모아서 쓰는데요. 이 배터리들을 연결하다 보면은 안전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BMA 모듈 같은 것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이제 쌓거나 옆으로 나열하게 되는데, 이 BMA 모듈이 모여서 이제 BMS라고 하는 시스템이 돼서 이 배터리 사이사이에 열과 압력 등을 감지하는 장치가 있는데요. 이 BMS의 최소 단위가 바로 BMA 모듈이라고 합니다. 즉, 이 BMA도 안전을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BMA를 생산하는 자동화 설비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회사가 바로 KNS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통형이 요즘에는 인기가 많다고 하니까 이 원통형 CID 장비가 굉장히 매출 비중이 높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계속 쭉 상승했고요. 2020년에서 2021년으로 올라갈 때 이렇게 매출이 한번 빵 뛴 매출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도 지속적으로 매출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내용은 3분기 가결산을 한 내용이고요. 유사기업과 비교할 때는 가결산이기 때문에 2분기까지만 실적을 내서 비교를 했더라고요. 이것은 아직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분기까지 하면은 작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올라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KNS는 2차 벤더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LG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SDI가 원통형 장비 중에서 이제 KNS에서 만든 장비가 활용이 되는데요. 즉, 이 엔드 유저가 배터리 셀 업체라고 한다면 이 업체들이 사용하는 CID를 여기 고객사들이 만들게 됩니다. 그럼 이 CID를 만들려면은 바로 KNS에서 만든 이 장비를 이용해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이 KNS에서 만든 장비로 만든 CID를 LG와 삼성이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2차 벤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LG나 삼성에 바로 가져놨는데 협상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생각보다 이익률이 높은 걸 보면 어느 정도 협상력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BMA 자동화 설비도요, SK온과 LG 에너지솔루션 향으로 다 납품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각형은 취급하지 않느냐, 이 배터리가 3개인데 혹시 나중에 각형이 대빵이 되면 어떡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 각형에서는 이 배터리 부품 리벳 및 용접 장비라고 되어 있는데, 요 위에 부분 있죠. 위에 부분. 여기 보시면은 각형의 요 위에 부분, 요거 관련된 장비를 또 개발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축했다고 합니다. 즉 원통, 각형, 파우치 모든 영역의 이제 배터리 유형의 장비를 이제 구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46 배터리용 장비 선제 개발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이제 테슬라 관련해서 4680 배터리인데요. 이 4680 배터리가 기존의 원통형 배터리랑 구조가 다르고 조금 더 성능을 올린 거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테슬라 아저씨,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4680 배터리 계획을 얘기를 했지만 그 배터리 아저씨 있잖아요. 그 배터리 아저씨가 테슬라는 힘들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어쨌든 그게 바로 이 4680입니다. 그래서 이 KNS는 여기 4680 배터리 관련된 이 장비들도 지금 선제적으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또 보면 검사 장비거든요. 그러면 아예 장비 만드는 기술을 확대해서 조금 더 영역이 확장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들은 이제 1차적으로 직접 납품하는 그 회사들은 얘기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최종으로 만나는 고객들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LG, 삼성, SK, 뭐 한국의 유명한 배터리 셀 업체는 다 있죠. 더군다나 중국 시장은 사실은 놓치면 아까운 시장이잖아요. 근데 이 중국까지도 다 주요 고객사들이 뻗쳐져 있다는 점이 좋게 보였습니다. 또한 여기 디스플레이 반도체 전장 등 이런 장비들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4680의 비전 검사 장비도 보면 약간 자동화 설비하고는 관계가 좀 없어 보이지만 이 장비 만드는 기술력이 좀 이 회사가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차전지가 요즘 많이 올라왔었잖아요. 2020년대부터 아까 매출이 2배로 빵 뛰기도 했고, 그리고 협상력을 얘기할 때 제가 영업이익률과 이런 것들 말씀드렸는데 이익률이 높아요. 영업이익률이 높고 당기순이익도 높습니다. 그러면 이 영업이익률과 당기순이익 큰 차이가 없다라는 점은요, 회사가 영업으로 벌어들인 돈을 허튼데 안 쓴다라는 겁니다. 네, 허튼데 쓰지 않기 때문에 이 회사가 조금 번 돈을 잘 굴리고 있다, 또는 번 돈을 잘 모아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장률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기업은 2차전지 시장이 꺾이지만 않으면 계속 성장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사기업과 비교해서는요, 두 개의 기업인데요. 여기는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장비 업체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4개 분기 실적을 비교했고요. 2분기까지를 비교했습니다. 3분기는 아직 가결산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미래 실적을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합리적인 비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적용된 PER는 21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당 평가 가액은 28,327원이고요. 공모가 대비해서 PER는 15 정도가 되었습니다. 15 정도면은 장비 업체 중에 현재 다른 업체들을 봤을 때 크게 비싸지 않은 정도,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수요예측 결과입니다. 이것도 좀 좋아 보였어요. 왜냐면요, 여기 보시면 일단 청약 건수와 경쟁률도 좋았지만 이게 가격 제시가 제일 좋았어요. 25,000원 초과가 바로 85.6%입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 상단 초과를 하더라도 25,000원으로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여기는 23,000원으로 결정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좀 양심이 있었다. 역시 신영증권이다. 좀 양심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거 다른 종목이었으면 아마 바로 다른 증권사였으면 25,000원으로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입니다. 수량 기준으로도 건수 기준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수량 기준으로 11% 정도인데 최근에는 10%만 넘어도 양호하고요. 최종 확약 물량은 이제 증권 발행 시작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 2배에서 3배 정도 항상 올라가더라고요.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동인기연 같은 경우는 빵이긴 했지만 어쨌든 좋은 기업이라고 한다면 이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11% 정도에서 뭐 한 25% 정도만 찍어주더라도 유통 물량이 확 감소할 겁니다. 왜냐면요, 여기 보시면 기존 주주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있는 기존 주주도 우리 사주 조합 물량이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기타 주주들 이거 투자 설명서에 보시면은 다 나오는데 재무적 투자자가 안 보이더라고요. 무슨 무슨 투자 조합, 무슨 무슨 사모펀드 이런 것들이 안 보이고, 그러면 아, 이 기업은 상당히 다른 데 투자를 안 받고 스스로 잘 운영을 해온 알짜배기 기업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조금만 올라가더라도 요거는 유통 물량이 더 줄어들 수 있다. 시총은 893억이고 유통 물량이 168억인데 이게 의무보유 확약 물량 적용 전입니다. 근데 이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늘어나게 되면 이게 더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교보증권 광클맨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광클맨이 공모주 따상사냥꾼이라고 하는데, 그 교보증권이 좀 전산망이 어느 특정 지점이 좀 빠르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SKIET나 이런 굉장히 좋았던 종목도 있잖아요. 따상상 갔던 그런 종목들. 그러면 여기 나오는 물량을 쓸어 가가지고 뭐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 파는 이런 이제 세력을 교보증권 광클맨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도 영풍제지 관련 단타로 이제 뭐 벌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어쨌든 교보증권 창구를 통해서 단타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도 아마 한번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유통 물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거 뭐 여기서 보시면은 상장 첫날 유통 물량이 70% 매수했다고 했잖아요. 바이오팜에 70% 매수했으면 이거 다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광클맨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청약정보고요. 청약정보는 보시면 여기 신영증권이고 배정 수량이 살짝 아쉽습니다. 이게 18만 주가 배정 수량이면 균등은 93,500주, 700주 정도인데 9만 주 정도는 아마 잘해봐야 한 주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주 플러스 알파가 될 수도 있겠죠. 추첨으로. 어쨌든 규모가 좀 작아서 아쉬운 종목이었습니다.
청약 자격은요, 4일 전, 근데 4일 전이 아니고 4영업일 전까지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비대면 계좌개설 경우에는 17시, 5시까지 계좌개설 해야 됩니다. 신영증권 다 가지고 계시겠죠? 두산 로보틱스 할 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아마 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1월 21일에 17시까지 비대면 계좌개설 하신 분들은 청약이 가능하고요. 환불일이 2일밖에 안 됩니다. 너무 좋아요. 최소 청약은 11만 5천원, 최대는 6,000주 했을 때 6,900만원 정도가 생각되는데요. 규모가 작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차라리 이게 참 그렇습니다. 좋아 보이는 종목은 비례 경쟁률이 아마 높을 거거든요. 그러면 받는 수량이 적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는 크게 많이 벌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풀청약을 해도 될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했고요. 사업 내용, 주주 구성, 유통물량, valuation 전부 다 좋았고 흠잡을 곳이 없는 대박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2배 이상 갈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제가 목표가는 이제 제시는 안 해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하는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이 손실이 나면 당분간 이 IPO 공모주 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하지만 청약해갖고 받기만 하면 어느 정도 먹을 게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KNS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